번입니다. 자, although는 품사가 뭐야? 접속사지? 그럼 접속사 뒤에는 뭐 나와야 돼요? 주어, 동사가 나오겠죠? 그래서 접속사 뒤에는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죠. 이때 같이 정리할게. despite라는 예, 전치사를 같이 정리하시고 이 전치사는 뒤에 뭐 나와야 돼? 명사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에서 despite냐 although냐 물어볼 수 있어요. 그래서 비록 it may sound strange, 이상하게 들릴지는 모르지만 scientist, 과학자들이 believe, 믿어. that은 동사 뒤에 that이니까 접속사겠죠? Modern chickens, 자, 현대의 치킨이네. 닭들이 are descended. 이때는 are descended라는 거 정리하시고 be 플러스 pp. 자, 이런 걸 뭐라고 했어? 네, 수동태다 그랬죠. 그래서 descend의 뜻이 뭐예요? descend는 하강하다 이런 편이야. 또는 내려오다 이런 표현이 되거든. 그래서 즉 결국 이 현대의 닭들은 어떻게 내려와지는데 뭐로부터 내려와졌어? From dinosaurs. 공룡으로부터 내려와졌다. 즉 공룡의 후손이다 이렇게 해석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때 that은 접속사라고 했죠? 자, 이런 접속사 뒤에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고요. 그래서 해석 어떻게 한다? 뭐뭐라는 것 또는 뭐뭐라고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된다. 이럴 때 what이라는 선포관을 쓰면 돼, 안 돼? 안 된다. 왜? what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니까요. 자, research, 연구가 다시 has shown 그랬는데 당연히 have pp 이런 걸 뭐라고 했어? 아니요.
현재 완료.
그렇죠. 잊지 마세요. 이거 빨리빨리 정리해야 됩니다. 다음번에 또 틀리면 그때는 가만 안 놔둬요. 그래서 has shown, 자, 보여줘 왔는데 similarities 그랬어. 자, 그래서 similarity 뜻이 뭐야? 예, 유사성인데 얘의 원형은 뭐야? similar. 얘가 형용사로서 비슷한, 유사한 이런 표현이 되겠지? 그래서 그 뒤에 ity가 붙으면 명사가 된다. 그래서 유사성 이렇게 해석을 하시고. 자, in the eggs, 알과 and bone structure. structure의 뜻이 뭐야? 예, 구조. 이때는 골격 이렇게 했지? 그 다음에 and behavior. behavior 뭐야? 행동이고 of dinosaurs and chickens. 그래서 공룡과 닭의 그런 뼈 골격과 그 다음에 또 뭐야? 행동의 방식 이런 것에서 유사성이라는 것을 보여줘 왔습니다. 자, however. 근데 however는 연결사다 그랬지. 이런 연결사가 하는 역할은 뭐야? 문장, 글과 글의 논리적 관계를 연결해 준다 그랬죠? 그래서 특히나 어떤 논리로? 네, 역접의 논리로. 그래서 이런 걸로 항상 순서나 삽입 문제 나올 수 있다 그랬어요. Their posture. 하지만 그들의 자세들이 have little in common 그랬어요. 이때 have little in common은 무슨 말이야?
관련이 공통점이 거의 없다 이렇게 해석을 했죠. 그래서 in common이 공통적으로 라는 표현이 되고요. 자, most dinosaurs, 대부분의 공룡들은 stood upright, 어떻게? 똑바로 서 있고 and 그리고는 move, 움직이는데 their thigh bones, 그랬죠? 이때 thigh의 뜻이 뭐야? 네, 넓적다리, 그죠? 넓적다리, 허벅지라는 표현이에요. 알겠어요? 그래서 이 넓적다리의 뼈, 즉 허벅지의 뼈라는 것을 이동을 시키는데 뒤에는 in order to walk 그랬네. 자, 얘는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의 네, 목적이고 해석은 뭐뭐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을 하고 같은 표현이 so as to 동사원형이 있다. 그래서 부사적인 용법 6개 뭐라고 했어? 목감, 판결, 조형 이렇게 됐죠? 그래서 앞에서는 공룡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이제는 뭐가 나와? On the other hand, 반면에 누구는? 치킨은 그랬죠? 그래서 앞에서는 공룡이, 여기서 이제 치킨에 are bent 그런데 또다시 당연히 be pp 이런 거 뭐라고 했어? 그렇지. 잘했어요. bend는 구부리다인데 얘는 구부려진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겠죠. 그래서 bend over가 그냥 구부리다이고 그냥 구부려진다. and 그리고는 그랬어. 자, and는 등위 접속사이니까 우리가 항상 뭘 생각해야 돼? 병렬 생각해야지. 자, 그럼 자, 이거 use는 뭐랑 병렬이야? 민소리. 네, are랑 병렬이지 bent랑 병렬이 아니라. 그에다가 used라는 pp 형태 쓰면 돼, 안 돼? 안 되겠죠. 앞에 이 bent라는 게 병렬이 아니니까 이때는 are랑 병렬이어서 use를 써야 된다. 자, 그들의 무릎을 사용해요. 뭐 하기 위해서? To walk. 걷기 위해서. 그럼 얘도 뭐야? 부사적인 용법의 목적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지? 자, 다음 to learn more about these differences. 그래서 이때 to learn도 to 부정사의 무슨 용법? 부사적인 용법의 목적. 자, 더 많이 배우기 위해서. 자, 뭐에 대해서? About these differences. 이런 차이점들에 대해서. 자, 이때 difference란 단어 한번 확인해 볼까? 자, 혜민이, difference에서 뭐가 보여? Differ가 보여야겠죠? 그래서 differ는 동사로서 다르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differ 뒤에다 뭘 붙여? E, N, T를 붙이면 형용사가 돼. 그래서 이게 다른 이란 표현이 되고, 그 다음에 D, for, E, N, T에서 T를 뭘로? C, E로 바꾸면 얘는 명사가 돼서 다름, 즉 차이 이런 표현이 되겠지? 자, 따라해봐. differ, different, difference. 네, 그래서 이때는 difference 복수. 이때 뭐야, 차이점들에 대해서 배우기 위해서 researchers 연구원들이 attach 붙였는데 lizard-like tails 그죠? 도마뱀 같은 꼬리를 어디에다가? 닭에다가 붙여보았대요. Their goal 그들의 목표는 해서 이때 그들은 누구야? 앞에 있는 researchers 나타내요. 그 연구원들의 목표는 was 이었습니다. To see 알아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to see는 to부정사의 명사적인 용법. 자, 여기서 정리할 게 바로 이 if인데요. 자, 이때 if는 두 가지가 있죠. 그래서 명사절인 경우와 부사절인 경우. 그래서 명사일 때는 뭐뭐 인지 아닌지. 그래서 같은 말이 whether이고 부사절일 때는 두 개. 비록, 아이고, 만약 뭐뭐라면 부터 해야겠지. 만약 뭐뭐라면이란 뜻과 비록 뭐뭐일 지라도 라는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자, 그러면 이때 if는 명사야, 부사야? 명사지. 뭐뭐인지 아닌지 whether. 어떻게 알아? 얘가 없으면 문장이 완전해, 불완전해? 불완전해. 그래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목표는 알아보는 것인데 뭐를? 인지 아닌지를. 그래서 이때 if는 뭐랑 같은 말이다? whether랑 같은 말이다. They could make the chickens walk. 그랬죠? 자, 그래서 이때 they 그들인데 이때 그들은 뭐요? 꼬리, 꼬리. 자, 그 꼬리가 만들 수 있는가? 그래서 이때 make는 무슨 동사?
사역동사.
와우, 정답입니다. 그래서 그 뒤에 목적어, 뒤에 to 동사 원형 쓰면 되는데 안 되고 동사 원형을 써야 된다. 자, 그래서 그 닭들이 걷게 만드는지 아닌지, 뭐처럼? Like dinosaurs, 공룡처럼. 그래서 결국 공룡에는 꼬리가 있으니까 닭이 꼬리 있으면 저 공룡처럼 걷는가 안 걷는가 한번 보려고 했다는 거죠. 자, when these fake tails, 자, 이러한 가짜 꼬리들이, 그래서 these 나오면 항상 뭐라고? 순서 삽입이라고. 그래서 이때 they가 이렇게 연결이 되죠. 자, were attached 그랬는데 다현아, 자, be p.p.
네?
뭐라고 했어?
수동태.
그렇죠.
붙여질 때, 졌을 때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At a young age, 어린 나이에 the results, 결과들이 were impressive. 이때 impressive의 뜻이 뭐야?
인상,
네, 인상적인 이란 표현이 되겠지. 자, 여기서는 단어 하나 보면 press의 뜻이 동사로서 누르다 라는 뜻이에요. 근데 앞에 impress 이렇게 하게 되면 안쪽으로 누르다. 그래서 깊은 인상을 주다. 그 다음 impress 뒤에 ive 이렇게 붙이면 뭐가 돼? 형용사가 되겠죠? 그래서 얘가 인상적인 이런 표현이 돼요. 그래서 press, impress, impressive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인상적이었어요. The tails, 그 꼬리들이 caused, 일으켰어. 뭐라는 거야? Chicken thigh bones라는 것이 뭐도록? To become more vertical, 더 수직이 되도록 일으켰다. 그래서 이때 정리할 건 cause A to 동사원형. 그래서 해석은 A가 뭐뭐하게 야기하다 또는 뭐 일으키다인데 그냥 하게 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닭의 넓적다리들이 더 vertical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vertical 뜻이 뭐예요? 네, 수직이라는 뜻이고 이것의 반대말이 있어. 아는 사람?
음,
Horizontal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horizontal 하면 형용사로서 수평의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horizon은 수평, horizontal 하면 수평의 이런 뜻입니다. 자, as a result 이런 건 뭐라고 했어? 연결사. 그래서 이런 연결사 중에 얘는 인과를 나타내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항상 뭐라고? 순서와 삽입 문제가 만들어진다 그랬지? 자, 따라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시고요. The chickens. 자, 그 닭들이 used their thighs more, 더 많이, and their knees less. 그랬죠? 자, 그들의 다리는 어떻게? 더 적게 사용을 했습니다. 뭐 할 때? When walking, 걸을 때. 그랬죠? 자, 원래 접속사는 뒤에 뭐 놔야 돼?
좋아서,
그래서 they were walking 이었는데, 자, 접속사 뒤에 주어의 비동사는 함께 생략을 해서 이건 분사 구문이다.
그래서 그냥 접속사의 의미를 강조해 주려고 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this experiment. 자, 이런 실험이 helped, 도왔는데 누구? 리서처들이 뭐하도록? 얻도록 그랬지? 그래서 이런 help는 우리는 준사역이라고 했어. 뭐라고 했어? 네, 준사역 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도 되고 to 부정사도 되고. gain insight. 자, 뭐도록? insight를 얻게 도와주었습니다. 그래서 insight 뜻이 뭐야, 혜민아? 어? 통찰력이라는 뜻이야. 뭐라고요? 통찰력. 이때는 이해라고 했어요. 자, 다음 into the way 하고 dinosaurs move 됐을 때, 자, 민소리 way 뒤에 뭐가 생략돼 있어? How라는 관계 부사가 the way와 how는 함께 쓰여, 안 쓰여? 안 쓰인다. 둘 중에 하나만 쓴다. 그래서 how는 생략이 되었다. 그래서 공룡이 움직이는 그런 방식으로에 대한 방식에 대한 통찰력, 이해라는 것을 얻도록 도와주었습니다. 라고 하시면 되겠죠. 됐어?